코믹부라덜.
안녕하세요, 김영입니다. 함께 해주세요. 네, 오늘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아끼는 개그우먼 집으로 왔습니다. 네.
혼자 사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어, 그 같이 사는 놈을 내가 때려 죽이러 왔습니다.
<laughs>
어, 그 신오빠의 마음을 알죠?
어.
여보세요?
전화를 바로 받네?
아, 네, 선배님. 무슨 일이신가요?
아, <laughs> 시치미는 니네 집 앞이야.
<laughs> 장난치지 마시고요.
진짜 그거든요.
아, 또 농담을 또 재밌게 하시는 우리 선배님이.
올라갈게. 올라간다.
네네.
네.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덜덜덜.
뭘 누구세요? 방금 통화했는데.
누구신데요?
나 누나.
누구신데 우리 집 왔어요.
나 누나.
<laughs>
어허.
안녕하세요.
왜 웃는 거야? 왜 웃는 거야?
어, 왜요?
어,
와.
그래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얘, 얘 뭐야? 얘 뭐야? 왜 왔어?
아, 제, 제 친동생이요.
아, 도,
친동생이야?
네.
동네 친구구나.
네네. 저희 되게 친하거든요.
아, 어,
이렇게 오시는구나.
뭐예요?
야.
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기 바디워시랑 왜?
이거는 사신 거예요? 아니면 협찬이에요?
케이스는.
아, 아, 그건 협찬입니다.
어? 협찬 협찬.
아, 협찬.
바디워시랑 저기 로션. 들어가봐.
협찬이면 뭐 선물도 아니구만.
아, 들어가.
수박이 돈 주고 샀어.
남한테 받아가지고.
아, 지금 온 게 어디야? 영선배님 이 정도면 잘 드신 거야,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와, 집 진짜 좋다.
아니, 아, 저는 이제 유튜브 모드예요.
와.
저는 이제 사람 취급 안 해주려고.
아,
너?
어른, 어른 취급, 사람 취급, 선배 취급.
빰을 하나.
야, 야, 왜?
어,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 오, 오, 어, 저도 선배님 때리려고.
오늘 니 패러 왔어 나는.
어, 야.
아니, 야, 둘이 왜 같이 있어?
아, 진짜예요, 선배님.
어? 야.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아니, 자기가, 자기가 주먹질하다 날라갈라 그래.
아니, 유튜브 모드여가지고.
바람에 지가 날라가.
아니, 유튜브 모드여가지고 이게 사람이
어, 뭐, 뭐야?
자, 이제 저 타면 되나요?
자아가 높.
아, 뭡니까?
자, 소개해야지 그래도.
야, 새색시 모드네.
야, 이 둘이 또 이렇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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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둘이.
<laughs> 잠깐만, 어, 예쁜 언니가 촬영하시는.
소개 좀.
원래는 보통 남자분들 와
어,
어.
좋다 이렇게 하는데 어머머머.
어, 어머, 너무 예쁘다.
아, 그렇지, 그렇지.
에이, 저런.
어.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소개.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에스비에스 공채 십육 기 개그우먼 한송입니다.
아우.
지금 현재 유튜브 동네 애들과 동글언니 어린이 <laughs> 채널을 금방 개설해서 뜨끈뜨끈한 상황이고요.
너무 길다.
어, 진호 오빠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와, 어,
반갑습니다.
네, 남편 안진호입니다.
와, 남편이래.
네, 혼인신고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아, 진짜로?
네, 저희가 아직 결혼식은 못했고요.
네, 찍었어요, 찍었어요.
어.
코로나 때문에 조금 미뤄진 상황이고 혼인신고는 삼월에 했습니다.
응.
와, 이제 동네 놈들, 동네 애들 합쳐서 이제 동네 가족이네.
와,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동네 부부. 근데 네가 동생
<laughs>
사, 사육 아니야, 사육.
어디 가면은 남동생인 줄 알아요. 네, 남편이 아니라.
어.
무슨 갑자기 왜 이러지?
송이가, 송이가 요 안 본 사이 살이 많이 쪘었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요즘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사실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닭가슴살 말고는 없는데 아, 열심히 먹이고 있어요.
얘 좀 먹여, 얘 왜 뭐냐, 얘. 이 백만 넘는 유튜버가 몸뚱아리가 왜 이러냐.
아니, 괜찮아요. 또 안에는 또 많아요.
보자, 한번 보여드려, 한번 보여드려, 오빠.
여기 또 누구?
어.
아니, 뭐 다 있어요. 요즘 이렇게 딱.
오, 그거
오,
요즘 준비가, 준비가 이렇게 돼
알지?
어, 있네?
있어요. 있어요.
이, 그거 알지?
<laughs> 진짜 놀라셨다.
어, 어,
오, 있네.
있어요.
있을 거 어,
운동하고 있어요.
그거 알지?
어,
네.
중국에 보면 애기인데 요만한 애기가 소림사 그거 한다고 막 이렇게 막 그
어.
<laughs> 뭔지 알아, 뭐, 뭔지 알아.
이연걸 흉내 그런 거.
애기한테 선배 맞아봤어요?
<laughs> 왜 자꾸 선배님을 때리려고 해?
너 요거 어때?
아니, 깐죽깐죽거리잖아.
여기 옆에 여기 금리 같은 거 요거 빼줘?
아, 그래서 여기 덧니 하나 있네?
어? 아, 너 새끼야 너. 이 새끼 이거.
선배님, 덧니 하나 제가 교정 오늘 해드릴게요.
오늘 야 멸치 하나 또 이거 똥 똥 빼야 되나 이거.
아, 오늘 또 개그판 한번 뒤집어 놔야겠다.
어, 멘트 너무 재밌다.
어?
어, 멸치 또.
멘트 너무 재밌다.
멸치 똥 싹 다 빼줘?
아, 아니 그러면 제가 교정 오늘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응. 아, 일단 집 구경 좀 하자. 그만하게.
집 구경도 하나요?
어, 해.
아니, 여기 나와가지고 그 얘기를 그만하라 그러면 왜 여기 왜?
정말.
야, 송이가 중요하고 너는 저기 덜덜이로 있어.
어,
덜덜이. 야, 용어가
와, 백만 덜덜이.
어, 백,
덜덜이가 뭐야?
야, 백만 유튜버를 이렇게 무시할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어.
알겠습니다. 어, 구경을 좀 하세요.
어, 어, 지구경.
아, 정말 집 엉망인데. 큰일 났네.
아, 뭐, 뭐.
아, 여기 안방 뭐.
여기 누가 숨어 있는 건데?
어,
<laughs> 여기 이제 진짜 제 남편이.
여기 누가 숨어 있는데 누군데? 지선이 아니야?
네. <laughs> 나와 이제.
어, 뭐예요?
아, 이거는 이제 그 발에다가 이렇게
아, 이거 찹쌀떡.
아,
별거 아니에요.
야, 이 집 좋다, 야.
어, 여기가 신혼부부 딱 방이네.
아, 그래요?
야, 야, 이거 봐봐, 이거 이걸
별, 별거
어디,
찍어요, 이거.
없는데?
어디?
어, 이, 이벤트 했네,
어머.
<laughs> 와, 이렇게 우리가 속속들이 집을 막 보여준 적은
이벤트.
이야.
없는데.
아, 이렇게 쓰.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 진우 오빠.
어, 야, 똑같이 그렸네.
어.
이 괴짜 가족이 나오는 애 아니야?
야, 집 좋다.
두, 둘이 민기랑 나랑 얘들 둘이 반대했는데 결국 결혼을 하네.
<laughs> 맨날
아,
아니,
반대라고.
어,
부모님이, 송이네 부모님이 동의를 하는데 본인들이 뭔데 반대를
어,
맨날 나는 반대다.
해가지고.
어,
어, 그래서 만나.
아니 둘이 만날 때 투깝쇼 회식에 자꾸 오더라고 얘가.
어, 러브스토리 알- 또 알고 있구나.
어, 아니 오는데 아니 투깝쇼 공연 때 송이 보고 빠진 거야.
네, 저는 처음 봤어요, 그때.
어, 어,
네, 저 공연할 때 와가지고.
공연 우리가 보러 왔는데 공연 본 거 안 보고 송이만 보고 있더라.
아, 그거 맞는데, 근데 이제 그때 막,
어, 멋있다.
그럼 우리한테 민기랑 나한테 뭐 하나 해줘야지 사실.
네, 아, 진짜 이거를 지금 삼 년째 이 말씀 계속 하고 계시고.
아이, 맡길, 맡길 사람한테 이 연애를 맡겨야죠, 선배님.
야, 우리가 얼마나 보호하고 애지중지 키우던 애인데 니깎게 지금 채갔잖아.
야,
모르겠어.
네, 여기는 창고입니다.
아니, 저 진짜 그냥 집을 구경하러.
아니, 너무 동물장군이에요.
아니, 지 혼자 가서.
집 보러 오신 분이에요?
아니,
어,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
보통 카메라가 따라가야 이렇게.
어, 부동산에서
네, 창고, 창고.
여긴 창고예요, 창고.
나오셨어. 어, 어.
여긴 창고고.
네, 집 안 내놨는데, 우리?
예, 참고.
음.
여기.
예.
아니, 뭐,
별거 없.
어.
<laughs>
아니, 카메라 좀 따라가자.
야, 빨리 와.
어.
진짜 방송에 기본이 안 돼 있네요.
이미 박수 치고 다 끝나셨거든요, 리액션?
몇 년 차예요, 선배님?
여기는 이제 촬영하는 곳이구나.
네네네.
음.
좋다, 야.
촬영경 컴퓨터.
편집하고
집이 너무 좋다.
진짜요?
어린이 그거 촬영하고.
어, 야, 송이. 야.
진짜 그냥 훑고 간다, 야.
요게 또 이제 청약을 넣었는데 떨어졌어요.
아, 인천. 아, 검단 신도시 넣었구나.
네, 떨어졌어요.
이런 거 그만해.
야.
아, 내가 부동의 일 등을 미리 봤으면.
야,
네.
이거, 이것도 제가 그린 그림.
어, 진짜로?
아, 이게
네.
어, 니, 니네.
저를 이제 모티브 해가지고 이제
네.
어.
그려준 거예요, 송이가 이제.
그럼 입이 니다, 입이.
선물로.
아, 나 너무 여자의 면모 너무 많이 보여주는 거 아니야? 어? 나 진짜 큰일 났.
성별이 남자는 아니잖아.
어? 아, 그건 그렇지.
성별이 남자잖아.
알았어, 이제 밥해.
밥해요?
아, 이렇게 끝나는 거야?
어, 이 길어, 이러면 끝나는 거야.
아, 아 자기가 커플 하니까.
그래, 어차피 아, 오빠, 어차피
어.
와, 이거.
우리가 입 아프게 해봤자 다 잘려.
그래, 그래.
어.
어, 밥부터 해야 돼.
그래, 밥부터 하자.
근데
좀.
어.
제가 진짜 이거는 조금 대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김치볶음밥 좀 자신 있죠.
아, 그거 하자.
네,
어.
어, 송이가 요리를 굉장히 잘해요.
정말 조금.
야,
어.
오빠, 그거 깔끔.
진짜로.
잠깐만.
아우.
다이어트 한다면서 젤리가 이렇게 있네.
아니, 안 뜯어,
모자이크 처리 좀.
섞어주세요.
안 뜯어 있잖아요, 선생님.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세요.
음.
먹지를 않았어요, 지금.
네, 이거 또 선생님 보면 큰일 나니까는.
어.
여기 지금
아, 냉장고도 이렇게 원래 다 디벼보는 거예요?
어. <laughs>
사투리가, 야, 너 사투리 너무 쓴다.
아니, 너무 디비시니까.
어.
기본적인 그 이제 그 초대 손님의 매너가 전혀 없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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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것 봐. 꺼내 먹는 거 봐, 자기 혼자.
와, 와, 나 진짜로 몽둥이 하나 어디지? 그거 빼고 다 말고.
되게 약간 말 안 듣는 사촌 동생 집에 온 기분이야, 알지? 명절날.
어.
오늘 뭐 오빠로, 오빠 느낌으로 왔대.
잘 드신다. 잘 드신다, 잘 드신다.
어.
아.
야, 야, 송이는 우리한테 막내 동생이지, 민기하고 나한테는.
음. 그래서 메타작 하러 왔다던데.
근데 이제는 혼인신고 때문에 우리가 허락하지. 그전에는 반대였어.
근데 왜 항상 이렇게 인상을 쓰고 <laughs> 방송을? 아니, 제가 한끼주세영 항상 봐도 항상 이러고 야, 밥 줘, 뭐해 막 이러니까 왜,
어. 어.
원래 행복한 프로그램인데.
왜, 어, 밥을 같이 먹으면서 이렇게 막.
어, 어. 이게 힐링 방송인데 본인이 힐링하러.
네.
<laughs>
<laughs> 아, 스트레스를 여기서 푸시는구나.
아, 그럼 너무 좋아.
어.
아.
어.
나 기분 좋은 거야.
아니, 그냥 밥을
오.
해놨어?
잘 해놨나 모르겠네.
김...
진짜 맛있어.
오.
오빠, 내가 흰쌀밥 해놓으라 했잖아. 현미를 왜 넣었어?
나 현미 좋아, 현미.
아니, 너 다이어트 현미.
아, 나 현미 좋아해. 괜찮아.
이렇게 혼나면서 사니? <laughs>
저는 약간 자아는 없어요.
어! 벌거쳐! 나와!
<laughs> 아, 이게
밝은 친구.
일 호가 될 수 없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크게 공중파에 욕심은 없는데, 예,
어.
어머!
기회만 주신다면 네네, 다 깔 수 있어요.
음. 아.
근데 일 호가 될 수 없다고 우리 걸 안 보는데 굳이 여기 뭐하러 얘기해?
볼 수도 있죠.
또 혹시나 모르니까 사람 일이.
아, 그래?
그래, 그래.
볼 수도 있죠.
아, 배, 배정근 나갔잖아.
이것 때문에 나간 건 아니죠.
우리가 영향이 조금
아, 진짜요?
없어요, 없어요.
너?
뭘 진짜야.
아니, 근데
어?
저희 다 똑같아요.
덜 끝나.
김치볶음밥 될 때까지 이게 있는 거예요?
어.
너무 부담스러워.
아, 아, 할 때까지 있는 거예요?
아, 이제 여기서 끊고
어, 꽤
아.
이제 요리하는 것만 따로 이렇게 끊어라.
<laughs> 밑도 끝도 없이. 아니, 진짜 나 이런 사람 처음 봤어.
무슨 요술방망이야?
아니, 자기 거의 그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laughs>
나, 나 너무 혼란.
이경규 선배나 뭐 이런 급도 야 됐다 끊어라 이런 거 안 한다고 들었는데 본인이 뭔데 이럴 때가 이게 뭐 이렇게 하면 다 되는 줄 알아요?
어. 어.
얘 어디서 쌓인 거 있니 왜?
오빠 빨리 먹여서 보내자.
아니, 싸게 아니, 매겨서 보는 게
<laughs>
야, 김영인한테 열받아서 왜 나한테 그래?
아니라 짚고 넘어갈 거. 거기서 김영희 선배가 왜 나와요? 잘 있는 사람한테 이거 어차피 또 걷어낼 거다 보면.
요즘 연락하니?
저요? 아, 가끔 연락하는데.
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예. 세스코 화이팅.
음.
<laughs>
끊어 이제. 왜 안 끊노 근데 아까부터.
진짜 꼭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 그래.
끊으라고.
어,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일 호 진짜 제일
어.
아, 나 이거 나간다.
재밌, 어, 재밌어요.
요.
아, 걱정하지 마. 이제 나와. 어, 니 같이 요리할 거지. 요리하는 것만 이제 찍어.
아니 내가 집중했는데 나오라는 건 뭐야? 아니 정신을 차려요 선배님. 카메라 앞에서는 긴장을 좀 해요.
이야, 어.
원래 좀 이렇게 있는 덩치가 있는 애들은 요리를 다 잘해. 자기가 잘 먹으니까.
덩치가 있다라.
근데 송이는 귀엽잖아.
아, 남의 와이프한테 덩치가 있다라.
어. 어.
야, 니는 니가 더 선배지 유튜브는.
아, 아 그러니까요.
그렇지.
어.
그리고 이게 좀 건방지게 있지 말고 좀 공손하게 있어요.
아, 이거 끊으라고 이 새끼야. 요리만 찍으라고 너 이거. 이 새끼 말하는 거 찍지 말라고.
아니, 아니.
이 새끼가 뭐예요 사람한테.
어. 잘했어, 잘했어.
잘.
오케이. 어.
일단 요거 찍.
알았어.
니는 이거 찍으라는데. 아, 아파라.
엉덩이에 핸드폰 들어있는데. <laughs> 엉덩이 이거 들어있네.
이거 봐.
우리 회식 때마다 왔다니까.
어.
아니 김영 선배가 이렇게 뭐 되게 좀 강한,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 굉장히 여림이 또 있거든요.
어.
약간, 약간 귀여운 면이
어, 어, 안 돼!
어.
하면서도 또 이렇게 막 해주고 이런 게 있어요.
야, 그런 멘트 좋아해. 좀 웃고 있잖아.
예.
<laughs>
좋아하잖아요.
어, 좋아하잖아. <laughs> 어.
<laughs> 좋아해서 해드리는 거예요.
어. 어.
예, 예. 떠먹여준다 그러잖아요.
포장이 되니까 그 멘트를 좋아하더라고.
예, 예.
음, 뭐 할 건 다 하죠.
오늘의 한 끼. 진호 송이가 만든 오늘의 한 끼 요리법 알려주세요. 먼저 달궈진 후라이팬에 김치를 잘게 넣고 볶아준다. 그리고 참치를 넣고 밥을 사랑하는 만큼 듬뿍 넣어준 뒤 굴소스를 넣고 잘 섞일 수 있게 골고루 볶아준다. 빨간 맛을 더할 고춧가루도 넣고 마무리. 김치볶음밥에 같이 먹을 김을 봉지에 넣고 잘게 부셔준다. 마지막 계란 후라이까지 만들고 밥그릇에 볶음밥을 넣고 다시 이쁘게 플레이팅 해준 뒤 계란 후라이와 곁들여 먹으면 끝!
오케이.
오케이.
와.
선배님 그거 드시기라도 하세요.
네네네.
따뜻할 때 드셔야 돼.
자, 냉정하게 마, 맛볼게.
아, 아, 네.
맛없으면 맛없다는 거 알지?
아니 뭐 개인 취향이 뭐.
어, 진짜.
왜?
고독한 미식가요. <laughs> 너무 진지하게 드시잖아요.
진작에 알지.
어때요 선배님?
밥이 현미밥이네.
그래, 밥을 흰쌀밥으로 내가 하라고 흰쌀밥이라고 내가 주문을 했는데.
아니 나는 너 다이어트 한다고.
없네.
맛있어.
볶음밥 하려고 했는데.
맛있다, 맛있다. 근데 현미밥이라도 또 그게 있어.
진짜요?
약간 식감이 오돌토돌해서 그, 또 그 맛도 있네.
음, 맞아, 맞아.
음.
아, 그래도 나는, 나도 현미밥 좋아. 나도 살 빼야 돼. 음, 좋아. 맛있어.
음.
김치볶음밥 드시러 오세요.
딱 집, 집 김치볶음밥 맛이네.
어.
음,
음, 집 김치.
참치도 적절하게 넣어가지고 약간 저기 단맛도 나고 설탕 넣었나? 왜 이렇게 달지?
안 넣었어요.
근데 달어.
음, 저의 마음이 들어가서.
음, 맛있다.
아, 둘이 또 달달하니까.
아, 워낙 또, 음.
설탕이 우리한테서 나왔나 보네? 꿀이 떨어졌나 보다, 그치?
그런가 보다.
어쨌든 아까 얘기를 했던
아, 죄송한데 골목식당 백종원 아니죠? 인상을 너무 쓰고 계세요. 지금 혼나, 저 혼난 식당 주인 아니죠? 네.
우리 공연 딱 하고 얘랑 십이 기 애들, 십삼 기 애들 막 얘랑 이렇게 공연 보러 왔단 말이야. 다 같이 후배들이.
그치.
음.
음.
우리 공연 초창기에.
김가루 좀 닦으시고.
음. 종이가 이런 게 좋아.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챙겨요, 제가.
어, 어.
우리를 민기하고 나를 케어할 수 있는 애가 얘밖에 없어. 민기, 나, 승진이 케어하는 애가 얘밖에 없어.
뭘 또 제가 케어를 합니까?
음. 우리가 막내지만 얘가 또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공연팀이 잘 돌아가지.
음.
공연하고 싶네요, 진짜.
나 너무 하고 싶어.
그러니까
그니까
아 진짜.
재밌는데.
진짜 다들 음, 그립다, 공연하는 거.
음, 코로나 때문에. 아.
근데 어쨌든 우리가 공연 딱 해서 기분 좋았는데 후배들이 다 같이 와서 보러 왔는데 너무 다 재밌다고 해서 기분이 좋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다 같이 회식을 했거든.
네.
음.
근데 얘는 벌써 얘한테 이게 하트가 그냥 계속 박혀 있더라고.
아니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그때는 하트는 아니에요. 그냥 되게 귀엽다.
어.
어, 되게 연기
어.
선배님 근데 끝까지 안 믿어주셔, 그죠?
잘한다. 내가 그렇다는데 왜 본인들이 자꾸 이걸
아니야!
얘랑
아니야! 처음부터 좋아했어! 무조건.
어.
얘랑 신명이라고 있어.
음.
둘이서
아, 선배님 진짜 아니에요.
여기서 얘기하자면 이제 다 결혼 이제 혼인신고도 끝난 마당에 다 얘기를 해,
어.
응, 응.
드리자면은 그 당시 저는 그냥 이제 어우 되게 귀여운 후배다, 연기 잘한다, 그냥 그 정도였고 신명이 형은 진짜였어요.
어.
<laughs> 형 미안하다.
아.
신명이 형은 약간 찐텐이었어. 어. 그래가지고 이 형이 또 그 당시에 연애 경험이 많이 없었잖아요.
어.
네.
신명이 착하지.
네.
좋아하는지는 몰랐는데 뒤에 보니까 어? 얘도 좋아했네 이 생각이 들더라고.
음. 아
어.
누가 보면 되게 인기녀인 줄 알겠네요.
근데 이게 사실 그
와, 인기녀였네.
음. 근데
어.
근데, 근데 좋아하는 애들이 다 말라깽이 애들이야.
왜 그런 거지? 도대체 왜 그럴까?
근데 송이 엄청 귀여워.
뭐 그런
우리도 보면.
음.
근데 우리 입장에서 그거야. 여자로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막내 동생으로 막
그쵸, 그쵸.
음.
귀여워가지고 우리 그래서 민기랑 내가 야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 걔네 그래가지고 둘이 잘 어울린데도 술 먹다가 너 반대야! 계속 그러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너 이 결혼
음.
귀여워.
음.
무효야 이러는 거야.
음? 그만큼 뭐 송이를 아껴주는 거니까.
근데 어떤 포인트에서 확 이제 어,
송이요?
어, 이런 거 너무 민망.
송이를 어,
아, 검소한 거. 그리고 어른들한테 잘하는 거.
어, 어,
그리고 밝은 거.
아니, 공연, 공연에서 검소한 게 어떻게 보여?
긍정적인 거. 공연에서, 그러니까 공연에서 이 러브, 이 사랑을 느낀 게 아니라니까요.
어.
어, 신기하다.
어디?
혼인 신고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아, 혼인 신고가 그게 되게 기분이
네.
맞아.
묘하던데요. 네.
음.
맛있게 드셔가지고.
부끄러워. 원래 더, 네?
결혼식은, 결혼식은 언제?
결혼식 저희 미정입니다.
아, 그래?
네.
네, 원래 했다가 예약했다가 취소하고.
워낙
예, 좀 이따 해.
시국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좀 이따 그 좀 사람 제한 풀리고 많이 올 때 이거 땡기지.
<laughs> 결혼식.
결혼식은 사실 뭐 이걸 땡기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선배님.
음.
아, 이것도 필요하지.
저희 많이 주실 거예요? 이거.
계속 이거는
아유, 영, 영 선배면은 한 이백은 줘야 그래도 축의금을 그럼.
친오빠라고 지금 왔잖아.
어, 그치.
친오빠가 왔는데.
뭐 그렇게 반대했던 사람인데 뭐.
어.
성이 틀린데 무슨 친오빠야.
아까는 자기가 진짜 오빠처럼 생각하고 온다더니.
<laughs>
그러니까 한 이백 정도 할 거잖아요, 선배님.
나는 니네 결혼식 계속 연기됐으면 좋겠어.
<laughs> 영원히.
이게 무슨 낙담이지, 나는.
근데 봐봐, 축의금은 많이 해도 이게 안 좋은 거야.
네.
왜요?
서로 왔다 갔다 하잖아.
아, 해드릴게요.
아니요. 근데 선배님한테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해드릴게요. <laughs>
저희가 초대해보진 않을 거예요.
음.
우리가 공연하면서 늘 느끼지만 민기가 계속 그 얘기하거든.
어.
알고 보면 제일 못된 애라고.
다 제 얼굴에 속고 계시잖아요.
어.
음.
다, 제일 착한 얼굴로 제일 못된 애라고.
아니, 송이는 그러면 진호가 어떻게 남자로 보였어?
제가 남자로 보인다고 한 적이 있나요? 그거 먼저 물어봐 주시는 게 맞지 않나.
음.
진호 오빠가 까불랑거리고 그런 이미지긴 한데 사실 알고 보면 엄청 무뚝뚝하고 <laughs> 되게 상남.
그리고, 그리고 진호가 엄청
음.
우리 사과 방송해야 될 것 같아.
왜 울어?
자기네들끼리 상남자 거기서 터졌어.
아.
굉장히 남자답고 책임감도
어.
어디가 남자다운 거야?
강하고
야, 씨지로 바꿔줘 발.
어디가 남자다운 거야?
단모 치와와 같아. 조금 해가지고.
개라는 얘기잖아.
<coughs>
어우.
약간 동네 놈들에서는 약간 리더이자 막 약간 좀 그런 걸로 보이잖아.
그냥 약간 조금 좀 센, 센 캐릭터인데.
음. 어.
네가 제일 커서 그래도 이게 똑똑하잖아. 나머지들은 나머지들은 멍, 개 멍청한 애들이잖아.
<laughs> 아니.
아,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
예, 예, 다 각자의 역할들이 있고.
어.
선배님 동네 놈들 팬들이 괜찮겠어요?
어? 이게 미안하다면 되지.
<laughs> 또 사과는 잘하시거든요.
빨리 해야지.
네.
아, 처음에 고백을 했는데
음.
응.
까였어요.
아, 까였어?
예. 근데 까인 것도 이제 뭐, 아, 뭐 미안해, 뭐 보통 뭐 미안해요, 뭐 이성으로 안 느껴져가 아니라
어. 어. 음. 어.
음.
자기 진짜 최악의 엽사를 보내면서 이게 내 마음이다.
어.
사진.
선배님 카, 카톡 좀 보세요. 해서 보고 아, 거절의 의미가 굉장히 세게 오는구나. 이렇게 해서 거절을 당할 수가 있구나.
오, 역시.
처음이지?
처음이지.
역시 개그맨이야.
음.
오.
어.
아, 그러면서 저는 아, 이렇게 재밌는 여자 놓칠 수 없다.
어.
아,
아.
아, 더, 더.
아, 빠꾸 없다. 무조건 간다.
어.
아, 내가 큰 실수했네.
어. 근데 형인 선배나 홍대 선배한테 너무 감사한 게 제가 군대 전역했을 때 막 정신 못 차리고
음. <laughs>
알았어, 이제 야.
야, 이런 건 진짜 잘려.
아, 이거 진짜 떨려?
<laughs> 어.
아,
음.
야, 송이야, 타이밍 너무 좋았다.
어.
길었어.
이거 그냥 그냥 한끼 주세영이고 뭐고 그냥 김영수네, 김영수.
개인기.
없어요.
송이 개인기.
개인기?
어.
우리 원래 극장에서도 하고.
개인기?
심상정의. 이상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별걸 다 시키네.
그래도 예전에는 극장에서 바로바로 하고 했는데 이제는 조금 하기 싫어하네.
머리, 머리가 컸어요.
아니, 좀 그 웃찾사 닮은 애 있잖아. 조상아, 조승구 셋이 닮았어.
아, 예, 예, 승구 형.
난 처음에 승구랑 얘랑 너무 헷갈린 거야, 진짜.
어, 선배님이 제가 이제 군대 복귀한 날 나한테 야, 씨디 꾼 것 좀 갖다 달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맞아.
음.
승구야, 씨디 꾼 것 좀 갖다 달라.
막내가 하는 일, 막내가 하는 일.
어, 예? 야, 뭐해? 뭐해? 씨디 꾼 거 어디다 놨냐고? 진호입니다. 너 언제 갖다 왔어? 너 뭐야? 처음에 딱 계단 올라가자마자 처음 본 게 김영 선배인데 처음부터 나를 못 알아보고 승구 형인 줄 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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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승구, 조승구인 줄 알고.
응. 음.
만약에 그 진호랑 승구랑 상아 세 명이서 고백을 했어. <laughs> 그러면은 외모상 누가 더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외모를 보지 않고요.
어.
어, 외모를 봤다면 제 옆에 다른 사람이, 그러니까 제가 외모 중점적인 사람이었다면 옆에 다른 남편이 앉아 있었지 않았을까?
그죠, 그죠. 아.
그냥 그런 말씀만 드리고 떴다 졌다라는 뭐 제가 뭐
아, 송이가
어.
딱히 그렇게
그래, 그래, 그래.
송이가 사람의 그 인성을 보고 진짜.
아, 진짜 인성
아, 그죠.
아, 진짜 인성 봐.
받구나.
야, 야구할래?
야구는 괜찮습니다.
야구 배트 들 수 있겠어? <laughs>
동네 놈들, 동네 애들, 또
음.
동그란
동그라미.
어, 동그라미 하는 우리 송이랑. 왜냐면 이 집 오면
어.
너무
잘 끊었다, 잘 끊었다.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
어, 죄송해요. 잠깐 졸았고
어, 어.
음. <laughs>
어, <laughs> 조만간 또 자리를 마련해서 어, 맛있는 닭볶음탕을 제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저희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어, 어.
저도 한마디. 아, 예. 뭐 아무튼 뭐 너무 좋으신 우리 또 친한 선배들이 와가지고 약간 제가 뭐 업이 돼가지고 약간 뭐 이런 게 센 게 있는데, 예, 노여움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야, 좋아.
음.
아무튼 뭐 <laughs> 한끼주세영. 예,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김영의 한끼주세영.
나와는 <laughs> 같이 하면 그 눈치껏 하는 거야.
자기는 안 해.
어.
알았어요.
지금까지 김영의 한끼주세영.